여기 촌행님들 사진 찍고 있습니다. 미국 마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자, 미국은 못 가봐도 미국 마을은 또 와봐야 되죠. 서로서로 사진 찍어주고 계십니다. 나중에 독일 마을 가면 더 좋아하실 행님들을 상상하면 제가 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안녕하세요, 유부패커입니다. 자, 오늘은 삼천포 거쳐서 남해까지 1박 2일 투어를 갈 예정이고요. 지금 토요일 오전 9시 30분입니다. 가기 전에 어떤 준비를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여기 시트백 안에 보조 배터리하고 세면도구하고 이것저것 실어 왔고요. 까지 좀 넣어 왔고요. 그리고 모테로스, 방풍 안경, 그리고 장갑, 그리고 바라클라바, 헬멧. 시트 하단에는 이제 여분 옷이랑 슬리퍼 챙겨 왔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선풍기가 아니고요, 스피커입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 음악도 좀 들으려고 스피커도 하나 챙겨 왔습니다. 창원으로 해서 삼천포, 사천, 남해 한 바퀴 돌고 삼천포에서 1박을 하려고 하고요. 오늘은 BMW R18을 타고 가지 않고 혼다 ADV 350 스쿠터, 이제 같이 타는 스쿠터, 오늘은 이제 스쿠터 타는 형님들 두 분하고 같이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맥슬러 자켓이 집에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타이트해서 이번에 래빗 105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 조금 넉넉하네요. 자, 요렇게 상의 하의를 안전하게 준비를 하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습니다.
아유, 잘못도 맛있네.
자, 중국집에서 간짜장 잘 먹고 저희는 사천에 가겠습니다. 커피숍에 왔는데 저 형님 뭐하노? 저 형님 이상한 거 지금 당했습니다. 여기 형님, 여기 형님 여기. 아, 신천지. 와, 신천지에 지금 전도를 당하고 있었네요. 자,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왔습니다. 빅 사이즈 하나, 풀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
실패나.
어디 근데 우리들이 통일하는 거 아이가? <laughs>
내가 우리한테 이름 원래 좋지는 경주랑 갈라 했더만 나 다음에 경주 가야 되겠다. 아.
518번 고객님 음료 나왔습니다.
이제 150km 탔고 150km 더 탔는데
야이씨.
오늘 300km.
안 된다.
그럼 오늘
사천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지금은 이제 삼천포 지나서 미국 마을로 향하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 가면 미국 마을 도착할 것 같아요. 자, 미국 마을로 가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나올 예정입니다. 삼천포로 갑니다. 남해로 갑니다. 남해로.
아, 와. 자, 남해 첫 번째 목적지 미국 마을입니다. 오토바이 한 대, 두 대, 세 대. 자, 미국 마을 도착했습니다. 야, 바다 한번 보십시오. 바다. 남해입니다. 남해. 야, 좋아요, 좋아. 와, 제주도가. 야, 도라도방도 있고. 아, 남해입니다. 자, 미국 마을부터 해가지고 시계 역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고 합니다. 한 200km 정도 탄 것 같고, 나중에 항구 가서 멸치 쌈밥 먹고 이제 숙소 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 촌행님들 사진 찍고 있습니다. 미국 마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자, 미국은 못 가봐도 미국 마을은 또 와봐야 되죠. 서로서로 사진 찍어주고 계십니다. 나중에 독일 마을 가면 더 좋아하실 행님들을 상상하면 제가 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 좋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여행 계획을 짜고 또 이렇게 리더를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행님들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기분 좋습니다. 자, 미국 마을. 아, 포즈 미국스럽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두모 마을. 미국 마을 좀 보다가 두모 마을 가겠습니다.
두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구운몽길 현위치 두모고요. 자, 처음 왔는데 이 해변 있고 저 캠핑장도 있네요. 이쪽에 저 앞에 캠핑장도 있습니다. 물 진짜 깨끗하네. 야, 텐트 치고 싶다. 와, 저기서 애들 물놀이 하면 진짜 좋겠네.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상주 은모래 비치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10분 거리네요. 바지락 캐기 체험 5,000원, 카약 타기 2만원, 텐트 잔디 4만원, 일반 3만원, 데크 4만원. 주말 평일 가격이 똑같나 보네. 두모마을 체험 안내문. 근데 어차피 부산에서 여기 너무 멀어 가지고 좀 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와, 애들 놀기는 진짜 좋겠네요. 물도 깊지 않고 굉장히 깨끗하고 해서 애들 데리고 오긴 참 좋을 것 같은데, 부산에서 너무 멀어 가지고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상주 은모래 비치로 갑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300m 앞에서 양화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네, 상주 은모래 비치 도착했습니다. 야, 오늘 남해 온 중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은 곳입니다. 부산에 뭐 해운대, 광안리 해수욕장 이런 데랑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여기 뭐 텐트도 칠 수 있나 보네. 텐트도 많이 쳐져 있습니다. 뭐 의자 테이블도 많이 깔려 있고요. 다음에 캠핑으로 1박보다는 아마 당일치기로 많이 오셨겠지만 저도 한번 오고 싶네요. 저희는 이제 조금 쉬었고요. 미조항 갑니다. 미조항 가서 멸치 쌈밥을 먹으려고 원래 계획은 했는데 형님들이 아직 배가 안 고프다 해서 우선은 뭐 미조항에 가서 뭐 먹든 안 먹든 미조항 갔다가 독일 마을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또 빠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네이버 지도 내비 키고,
가다가 주유소에서만 기름 넣게.
예, 주유소 있으면 기름 넣고. 자, 미조항이거든요. 여기 그 식당가들이 좀 밀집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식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이제 멸치 양식을 많이 하니까 멸치 쌈밥을 계획상 먹고 가려고 했는데, 저희가 아까 낮에 그 이제 중국집도 가고 커피숍도 가고 해서 별로 배가 안 고프고, 또 이제 형님들이 또 나중에 숙소 가서 근처에 이제 회랑 술을 드시겠다 해서 한번 구경하고 먹을 거 있으면 먹고 아니면 그냥 다음 독일 마을로 가볼까 합니다. 멸치 쌈밥, 멸치회, 금호식당, 순대, 국밥도 있네요. 국밥도 있고 확실히 멸치 쪽이 좀 많네요. 각종 젓갈, 멸치 쌈밥, 거의 멸치네요. 여기 여관도 있고. 아, 거의 다 멸치 쌈밥이네. 여기도 멸치 쌈밥. 펜션 미조항. 미조항에서 이제 <clears throat> 남해 독일 마을로 가겠습니다. 16km고요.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16km고 25분 걸리네요.
잠시 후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독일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독일 마을 도착했습니다. 독일 마을. 도이치. 자, 예전에 한번 와가지고 아주 놀랍거나 새로운 건 없네요. 몇 년 전에 왔을 때랑 뭐 똑같습니다. 자, 처음 온 형님들은 또 독일 마을 비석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 왔을 때는 사진을 찍었었죠. 포즈 취하시고. 야, 좋습니다.
약 200m 앞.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스타일러 있네, 스타일러.
아, 이 안에 물이 다 있네.
스타일러 있고,
맞네.
집 있고,
예.
디오션 무인도의 디바 숙박업소 라고 합니다. 여기 뭐 숙박업소가 엄청 많네요. 꿈의 궁전, 모텔 천궁 보시면 이동욱 조보아님 숙박한 곳. 그렇습니다. 오토바이 세대 나란히 있고요. 9시 30분부터 해가지고 6시 30분에 숙박업소 도착했습니다. 수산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용궁 수산시장에 가서 이제 회 한 사발이에 소주 한 잔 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일정은 뭐 진주에 가서, 오전에 진주에 가서 육회 비빔밥 먹는 일정 그게 다거든요. 그거 먹고 뭐 커피 마시고 집에 가는 거라서, 아무튼 오늘 남해 라이딩 원 없이 라이딩하고 원 없이 바다를 구경한 것 같습니다. 오전 9시 반부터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6시 반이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이게 길이 워낙 좋고 또 차도 많이 없고 해서 라이딩 하는 환경이 너무 좋다 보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즐겁게 라이딩 했던 것 같고요. 남해 라이딩 안 하신 분들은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뭐 살짝 주의할 점이라고 한다면 남해 안에는 주유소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해 들어가기 전에 주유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1차선 도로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다도 많지만 산도 많거든요. 그래서 산길, 커브길에서 반대편 차량 확인하셔가지고 서행 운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숙소는 이렇게 삼천포까지 나오시면 사천, 삼천포 나오시면 숙박업소도 굉장히 많고 또 주변에 뭐 식당, 시장이 있으니까요. 근처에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남해 라이딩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